안녕하세요.
막 맞게 오셨나요?
네?
맞게 오셨나요?
예, 왔어요. 것 같아요.
아.
저 사람 누구야? 아니 얼굴이 저렇게 길 수가 있어 사람이?
<laughs> 빨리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그 잠깐만, 아영이 잠깐 나 옆에 앉아도 돼?
아.
그 제가 광희 케이크를 사다 준다고 했는데 못 사다 드렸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되게 마음이 엄청 쓰인 거예요.
어어어어.
그래가지고
뭐 십사 케이로 만든 케이크 이런 거 아니야?
아니 그래서
어?
우와.
어?
제가 감이 좀 없어서 뭐를 사
어 뭐야?
우와.
어 뭐야?
뭐를 사다 드릴까 하다가 이 광희 본명이 이상 이상일이잖아요.
어 뭐야?
근데 이제 이상일이니까 케이크보다는 뭔가 그 돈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십삼만 일천 원을 이렇게 해가지고 좀 광희 저한테 많이 그동안 도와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너무 고마워서 제가 좀 죄송한데 감이 없어가지고
아. 아. 이거 브금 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넌 내 눈앞에 나타.
어? 여기저기 나타나.
너무 그 너무 고마워가지고 한 달 동안 그래도 아, 눈물 날 것 같은데 가지고
뭐야? 어 뭐야?
이거 저작권 괜찮아요. 이거 틀면 되네. 네.
제가 이십삼만 이십삼만 천 원 이렇게 여기다 꽂아가지고 광희 선물해 주려고 왔습니다.
어 네네. 왜 내 눈앞? 어, 어 감사해요.
그리고 그리고 감사합니다. 저 아니 제가 너무 아 너무 고마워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 울어가지고
와.
아, 안 웃게요.
여러분 오늘 또베 수수료 안 받을게요.
몰라 왜 내가 왜 막 그냥 갑자기 눈물이 나요. <laughs> 그냥 가, 고마워가지고.